광주광역시는 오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글로벌 에이아이 컨퍼런스 AICON 이천이십오와 호남 대표 인공지능 전시회 에이아이 테크플러스 이천이십오를 동시에 개최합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은 AICON 광주 이천이십오는 인공지능 전환, The 에이엑스 웨이브 광주를 주제로 산업과 도시, 시민의 생활을 변화시킬 인공지능의 미래를 공유합니다. 또한 광주시는 열 개 에이아이 기업과 업무 협약을 맺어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 조성과 지역 일자리 창출에 나서고 국내 에이아이 산업의 권위자인 김진영 카이스트 명예교수를 비롯한 국내외 석학들은 산업별 에이아이 혁신 전략과 비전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에이아이 테크플러스 이천이십오에서는 에이아이 반도체와 클라우드, 헬스케어 등 쉰다섯 개 기업 및 기관이 참여해 최신 기술을 선보이고 시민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에이아이 체험존도 운영됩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광주시가 에이아이 산업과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 기반을 강화하고 모두의 에이아이, 광주에서라는 비전을 실현하길 기대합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 광주 김서경입니다.